여성은 아이가 브로콜리를 맛있게 먹는 모습을 봅니다. 그걸 바라보면서 여성의 눈에서는 눈물이 흐릅니다. 그리고 한국인에게 감사하다면서 고개를 숙입니다. 과연 이 여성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 내용은 영국인 여성의 에스엔에스 사연을 각색 재구성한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영국에 사는 셀레나입니다. 초등학교에 다니는 아들 토마스를 둔 싱글맘입니다. 이번에 아이의 학교에 새롭게 한식 조리사를 채용했다는 이야기를 듣고선 그동안 제가 겪은 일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컴퓨터를 켰습니다. 어린아이도 무엇이든 잘 먹는 아이도 있고 입맛이 까다로운 아이도 있는데 제 아들은 입맛이 까다로운 아이 쪽에 속했어요. 음식만 잘 먹어줘도 정말 아이에게 바라는 게 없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편식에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만 먹으려고 해서 참 힘들게 했어요. 그래도 초등학교에 가면 반의 아이들과 같이 급식을 먹으니 좀 나아지겠거니 했지만 기대와 달리 아이의 편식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아이의 담임 선생님도 급식을 잘 안 먹는다며 걱정하실 정도였어요. 잘 안 먹으니 아이가 말랐을 거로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오히려 편식만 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과자나 단 것만 먹으려고 하고 야채는 입에도 안 대서 오히려 살이 쪘어요. 게다가 아토피까지 생겨서 제 마음을 아프게 했어요. 아토피 약을 먹이기는 했지만 약이 독했고 가렵다면서 몸을 긁는 아이를 볼 때마다 너무 속상했어요. 엄마로서 저는 정말 나쁜 엄마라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었어요. 제가 전업주부라서 옆에 꼭 붙어 있어주면 참 좋았겠지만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처지라서 아이에게 죄를 짓는 것 같아 더 모질게 편식을 고쳐주지 못했습니다. 그냥 음식을 먹어주는 것만으로 고마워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저를 좌절하게 만든 일이 또 있었으니 학교 학부모 게시판에 올라온 사진 몇 장이었어요. 자기 아들이 학교만 갔다 오면 배가 고프다고 집에 와서 뭘 먹고 싶다고 해서 이상하다 생각한 한 학부모가 아들에게 급식의 사진을 찍어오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진을 본 그 학부모는 화가 나서 일주일 동안 아이가 찍어온 급식 사진을 게시판에 올렸습니다. 저도 그 사진을 보고 화가 났습니다. 한창 영양가 많은 음식을 먹고 자라야 할 어린이들에게 이런 걸 먹인다고요? 급식판 위에는 우유 하나, 오렌지 반쪽, 치즈가 올려진 빵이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또 다른 사진에는 치킨 너깃 몇 조각에 케첩, 젤리 하나와 빵 한 조각과 우유가 있었습니다. 제 아이가 이런 걸 먹고 있었다고 생각하니 너무 화가 났습니다. 채소도 없고 단백질이라고 불릴 만한 게 튀긴 너깃 몇 조각이라니 이게 무엇인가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학부모는 한국의 급식 사진도 올렸는데 이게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비록 고등학교의 급식 사진이었지만 식판 가득 담긴 맛있어 보이는 음식이 가득한 급식이었는데 어른인 제가 보기에도 너무 맛있어 보였어요. 밥과 국, 다양한 야채와 돈가스나 생선튀김, 고기 요리 등 정말 다양했어요. 게다가 얼마나 다양한 요리들이 있는지 제가 저 학교에 다니고 싶어질 정도였어요. 한국 요리를 잘 모르는 제가 보기에도 영양가가 골고루 들어있는 것처럼 보이는 음식이 가득했어요. 학부모들은 사진이 진짜냐며 화가 나서 학교에 항의했지만 학교에서는 학교에 배정된 예산으로는 이 정도밖에 준비할 수 없다는 이야기만 했습니다. 정말 제가 직장만 아니었으면 아침에 도시락이라도 싸줄 텐데 그럴 수 없는 저 자신에게 화가 났습니다. 그러다가 동생이 결혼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제 여동생이 제가 직장에 있는 동안 토마스를 맡아줬지만 여동생도 결혼하게 되어 더 이상 아이를 맡아줄 사람이 없었습니다. 베이비시터를 고등학생이나 대학생들에게 맡길 수는 있었지만 아이가 아이를 돌보는 게 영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몇 번 베이비시터를 학생들에게 맡긴 적이 있었는데 하루 종일 핸드폰만 보고 있고 아이를 그야말로 보고만 있는 상태여서 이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토마스도 그런 베이비시터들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돈은 더 들어도 나이가 좀 있는 분으로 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알아보던 중 한국인인 여성분을 구하게 되었어요. 이분은 칠십 대로 김영선 할머니였어요. 주변에서도 추천해줬는데 직접 보니 인자해 보이는 인상을 가진 분이라서 믿고 토마스를 맡기기로 했어요. 대화를 해보니 젊은 나이에 가족과 이민을 오셔서 영어도 잘하셨고 아이들도 다 커서 그 후부터 아이를 돌보는 일을 해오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이를 맡긴 지 두 달쯤 지난 후 갑자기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제가 두 달 동안 프로젝트 때문에 너무 바빠서 정신없이 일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어느 날 토마스의 친구인 데이비드의 엄마에게 연락이 와서 자신도 한식 도시락을 싸고 싶은데 도움을 받고 싶다는 것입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무슨 말이냐고 물어봤더니 그쪽 엄마도 당황했습니다. 데이비드의 엄마는 토마스가 도시락을 싸오는데 야채볶음밥이나 김밥을 싸오는데 자기 아들도 몇 번 얻어먹어보더니 너무 맛있다면서 학교 급식은 너무 맛이 없으니 자신도 도시락을 싸달라고 했다는 거예요. 저는 이게 무슨 소리인지 알 수가 없어서 집에 가서 토마스에게 도시락에 관해 물어봤어요. 저는 아이의 식사를 부탁하긴 했지만 당연히 보통의 영국 가정집처럼 피시앤칩스나 베이컨, 소시지, 달걀 같은 음식이나 빵과 구운 고기를 먹을 걸로 알았습니다. 그런데 한국식 요리를 하는 줄은 모르고 있었습니다. 제가 너무 무심했다는 걸 깨닫고 다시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들은 할머니가 해주는 밥이 너무 맛있어서 도시락으로 먹고 싶다고 했더니 도시락을 싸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학교에서 주는 급식이 너무 맛없어서 학교에 가는 게 싫었는데 이제는 좋다는 말도 해줬습니다. 아들은 할머니가 해주는 야채볶음밥이 처음에는 채소가 들어있어서 싫어서 안 먹으려고 했다고 해요. 그런데 한 숟가락만 먹어보라고 해서 그냥 먹었더니 너무 맛있었다고 합니다. 야채볶음밥을 잘 먹자 이것저것 다양한 요리를 해줬는데 처음 먹어보는 음식들이 다 맛있어서 야채도 맛있다는 걸 알았다고 하네요. 저는 아이의 말을 듣고 햄버거나 감자튀김 같은 인스턴트 음식과 달달한 빵만 좋아하던 아이가 야채도 맛있다고 해서 너무 놀랐어요. 그리고 말을 하다 신이 난 토마스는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김밥이라면서 김밥이라면 매일매일 먹어도 좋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김밥 김밥거리면서 자신이 만든 김밥 노래를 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 모습이 귀엽기도 하고 웃기기도 했어요. 얼마나 좋았으면 노래를 다 만들어서 부르는 건가 생각이 들었어요. 며칠 후 회사에 반차를 내고선 영선 할머니에게 저도 할머니의 음식을 좀 먹어볼 수 있을지 물어봤더니 당연하다면서 아이를 위해 준비한 요리를 맛보게 해주셨어요. 우리 세 사람은 같이 테이블에 앉아서 아침을 먹게 되었어요. 하얀 쌀밥과 미역국, 익힌 브로콜리에는 한국식 양념이 올려져 있었고 아이를 위해서 백김치라는 것도 있었어요. 소고기에 간장을 넣고 한 반찬도 있었는데 그 안에는 달걀도 들어있었는데 이건 장조림이라는 음식이라며 아이들이 잘 먹고 단백질 섭취에도 좋다는 말씀도 해주셨어요. 주변에서 한식이 유행이라서 한국 음식을 처음 접하는 건 아니지만 가정식 요리는 처음이었어요. 처음에 미역국이라는 걸 보고선 조금 모양이 이상해서 겁이 났는데 한 숟가락 뜨자마자 부드럽고 짭짤한 수프 같은 느낌이었어요. 생각보다 맛이 있어서 쌀밥과 함께 먹었는데 꽤 괜찮았어요. 브로콜리는 한국의 된장이라는 양념을 같이 버무렸다고 했는데 의외의 조합 같았지만 맛있었어요. 백김치도 조금 짜면서도 달콤해서 아이들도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리고 장조림이라는 고기 요리도 밥과 먹으니 너무 잘 어울리는 요리였어요. 제가 너무 맛있다며 좋아하면서 먹자 토마스는 신이 나서 할머니 요리가 최고라고 했어요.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의 야채까지 너무 조화로운 식사여서 아이의 건강에도 좋아 보였어요. 저는 늘 커피에 빵 한 조각을 먹고 아침에 출근했는데 할머니가 차려주신 음식을 먹었더니 속도 더부룩하지 않고 배가 든든해졌어요. 토마스가 아무렇지 않게 브로콜리도 먹고 백김치도 먹는 모습을 보자 저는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어요. 그리고 영신 할머니에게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아이 옆에서 돌봐주지도 못하고 음식도 제대로 못해줘서 아이가 건강도 안 좋아져 아토피도 생겨서 걱정이 많았는데 이렇게 골고루 먹는 모습을 보다니 감동했어요. 할머니는 아니라며 자신도 자식 키워본 입장에서 이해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재료라도 요리 방법만 조금 바꿔줘도 아이들이 맛있게 먹을 방법은 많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후로 회사를 늦게 가거나 일찍 돌아오는 날이면 할머니 옆에 꼭 붙어서 한식 요리법을 배웠습니다. 밥을 짓는 것에서부터 한국식 반찬을 하는 법이나 된장국, 미역국 등 다양한 한국의 요리들을 배웠습니다. 배우면 배울수록 너무 좋은 게 한국의 요리에는 채소가 들어갔어요. 김밥에도 밥과 채소가 함께 들어가서 건강에 너무 좋은 요리였어요. 주말에 아들과 둘만의 시간에 제가 직접 김밥을 만들어서 줬는데 토마스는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엄마가 김밥을 했다는 것에도 놀랐고 엄마의 김밥도 너무 맛있다는 것에도 놀라면서 맛있게 음식을 먹어줬어요. 저는 그 모습이 너무 뿌듯했어요. 우리 토마스는 아토피도 많이 나았고 쪘던 살도 키로 가면서 건강해졌어요. 그 후에 저와 데이비드의 엄마는 함께 의기투합하여 여러 학부모님과 함께 영신 할머니께 한국 요리를 배울 수 있는 주말반을 만들었어요. 주중에는 토마스를 봐주시고 주말에 너무 힘드신 건 아닐까 걱정했지만 자신의 지식을 이렇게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부수입도 좋다면서 의욕 있게 가르쳐 주셨어요. 처음에는 적은 수로 시작했는데 토마스의 도시락을 맛본 같은 반 아이들이 집에 가서 자신도 그런 요리를 해서 도시락을 싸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흥미가 있는 부모님들이 늘어서 꽤 많은 분이 한국 요리를 배우러 오셨어요. 한국 요리를 배워서 아이들에게 음식을 해줬더니 너무 잘 먹는다고 좋아하셨어요. 요리를 배우던 중에 아직도 학교의 급식이 바뀌지 않은 점에 관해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그나마 아이들의 도시락을 싸줄 수 있는 학부모는 괜찮지만 직장을 다니고 맞벌이하는 집의 아이들은 아직도 형편없는 급식을 계속 먹어야 한다는 것에 불만을 토로했어요. 그러던 중에 학교 급식실의 조리사가 그만둬서 사람을 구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학교에 한식 조리사를 급식실에 채용하는 걸 건의했습니다. 하지만 학교에서는 그런 다른 나라 요리에 익숙하지도 않은 아이들이 음식을 잘 안 먹을 수 있다는 이유로 우리의 건의를 반대했습니다. 우리는 함께 요리를 배운 사람들이 뭉쳐서 며칠만 한식 요리를 급식으로 내보면 어떨지 학교에 의견을 냈어요. 그러자 학교에서도 부실한 급식 때문에 이미지도 안 좋고 해서 그렇게 해보자고 했습니다. 우리가 한 요리는 불고기와 함께 치즈를 올린 야채볶음밥과 채소로 반찬 몇 가지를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주었어요. 우리는 아이들이 우리가 만든 요리를 좋아해 줄지 조금 걱정이 되었습니다. 토마스와 데이비드처럼 이런 요리에 익숙한 아이들은 신이 나서 급식을 먹었어요.
그러나 처음 이런 한식 요리를 본 아이들은 망설였어요. 하지만 신이 나서 먹는 아이들을 보자 한 입씩 입에 넣고 먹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이들이 허겁지겁 볶음밥을 먹었어요. 그리고 불고기를 먹더니 너무 맛있다면서 다른 야채 반찬도 먹었어요. 처음 보는 다른 나라 음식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은 식판을 싹싹 비웠고 어떤 아이들은 우리에게 와서 조금 더 먹을 수 없는지 물어보기까지 했어요. 저는 매주 열심히 한국 요리를 배웠던 저 자신이 자랑스러워졌어요. 함께 동참했던 요리교실 부모님들도 다들 뿌듯하게 아이들을 바라봤습니다. 그 후 갈비찜 같은 부드러운 고기와 너무 맵지 않게 한 김치볶음밥 요리를 한 날도 있고 바삭하게 생선을 구워서 뼈를 제거하고 아이들에게 주기도 했는데 우리의 한식 요리는 인기가 많았어요. 특히 꼬마김밥을 만들어서 내놓은 날에는 처음에는 검은 김이라는 음식에 안 익숙한 아이들은 이게 뭐냐고 놀랐습니다. 하지만 한 입 크기로 작고 예쁘게 만들어서 디저트처럼 보이기도 했던 꼬마 김밥을 먹은 아이들은 흥미롭게 맛을 보더니 이 맛있는 음식이 뭐냐고 물어봤고 한국말로 김밥이라고 알려주기까지 했습니다. 예산 안에서 최대한 아이들의 건강을 생각한 다양한 한식 요리들을 급식으로 냈어요. 학교에서도 그 모습을 보더니 예산의 문제가 아니라 조리 방법의 문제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먹을 거라는 생각에 정성껏 요리하는 모습을 보시더니 교장 선생님도 많은 생각이 드신 모양이었습니다. 아이들이 집에 돌아가서 학교에서 정말 맛있는 요리를 먹었다고 자랑까지 한 덕분에 결국 토마스의 학교는 한식 조리사를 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토마스는 이제는 학교에서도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다고 신나했습니다. 제가 이 소식을 영신 할머니에게도 말씀드렸더니 잘 됐다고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저도 아이들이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을 수 있게 되어 너무 기뻤습니다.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셀레나 씨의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아이를 둔 부모님이라면 아이가 밥을 안 먹으면 얼마나 속상한지 말을 안 해도 이해하실 거예요. 그냥 아무거라도 먹어만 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할 때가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건강을 생각하면 편식 못하게 하고 싶은데 자신의 마음대로 아이들이 안 따라줄 때 마음이 아프시죠. 오늘 사연의 셀레나 씨도 아이가 먹는 것 때문에 걱정이 많았던 부모님인데 한국인이신 아이를 돌봐주시는 분 덕분에 아이의 편식을 고칠 수 있었습니다. 한국 음식은 채소를 이용한 다양한 요리 방법이 있어서 채소를 잘 먹지 않는 아이들이 잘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많이 있습니다. 한식 덕분에 아이의 건강도 찾고 학교의 급식도 바꿀 수 있었던 행복했던 사연이었습니다. 감동티비는 감동적이고 재미있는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